여러분, 우리가 책을 읽을 때 가장 먼저 보는 건 목차입니다. 그 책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, 그리고 내가 찾고자 하는 정보가 어떤 흐름 속에 있는지 한눈에 쉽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죠. 테니스를 배우고 있거나 이제 막 시작하셨다면 처음엔 무엇을 어떻게 배워야 할지, 또 테니스를 잘하려면 어떤 순서로 익혀야 하는지 막막하게 느끼셨을 거예요. 궁금한 게 생길 때마다 그때그때 레슨을 받거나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신 적도 있으시죠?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도지쌤 프로젝트 제일 탄, 제 채널 테니스 첫걸음, 초보자도 쉽게 카테고리 안에 책처럼 눈으로 보고 한눈에 이해할 수 있는 영상 테니스 입문서를 만들 거예요. 먼저 목차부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 순서대로 하나씩 영상을 제작해 나갈 예정입니다. 이 책이 끝나면 여러분은 분명 이렇게 느끼게 될 겁니다. 아, 이제 테니스가 뭔지 알겠다. 제가 끝까지 완주해서 이 목차대로 영상을 전부 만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